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제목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충분하고 부족하지 않은 공정한 두 배 갑절의 위로. 아멘. 우리가 이사야서 사십 장은 여러 차례 설교를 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듯이 읽으면 읽을수록 정말 은혜가 샘솟습니다. 그런데 이 이사야서 사십 장에 보면 너무나 사실은 독특한 말씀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좀 앞뒤가 안 맞는 말씀 같습니다. 사십 장 일 절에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표준 새번역으로 뒷부분을 읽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죄에 대한 형벌도 다 받고 지은 죄에 비하여 갑절의 벌을 받았다고 외쳐라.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다면 위로가 됩니까? 이게 진짜 위로입니까? 오해하면 이렇게 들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 너 많이 힘들었지? 이거 이렇게 매를 맞아서 다쳤는데 내가 약도 발라주고 치료도 해줄게. 그리고 나선 이렇게 놀리듯이, 근데 너 안 맞아도 될 걸 이렇게 맞았다? 위로가 됩니까? 도대체 이게 무슨 말입니까? 고대부터 어떤 법칙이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함무라비 법전. 그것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해서 일 대일의 원칙입니다. 그것은 오늘날에도 이십일 세기에도 법 정신의 근간을 이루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 온전히 그것을 따르지 않습니다.
일 대일에 대한 눈은 눈으로 이는 이으로라는 그 원칙이 대부분을 지키지만 성경을 보면 이 배나되는 일 대이 갑절의 형벌이 주어지는 것들에 대해서 매우 엄하게 다스리는 것들에 대해서 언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갑절의 형벌을 받았다고 외쳐라 라고 하는 이 부분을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그만큼 공정한가라는 질문을 할 수밖에 합니다. 이것이 남의 이야기라면 뭐 공정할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이 매를 뱉는 맞는 나를 생각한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하나님 앞에 잘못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 잘못합니다. 부모한테 잘못하지 않는 자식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배나 두들겨 맞는다면, 배나 그 대가를 치러야 된다면 도대체 어떻게 살아남으라는 뜻입니까? 그런데 이 말씀을 가만 읽다 보면, 묵상하다 보면, 기도하다 보면 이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갑절의 형벌을 받았다고 외쳐라 하는 그 말은 충분하고 부족하지 않는 너무나도 공정한 두 배 갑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위로가 된다는 겁니다. 심지어 내가 나를 두고 생각할 때도 나는 갑절이나 배나 받았어 라고 하는데 사실 그것은 손해가 아니라 위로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형벌이 아니라 보상을 받을 때의 갑절은 좋지요. 와, 내가 일을 잃었는데 일을 얻으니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 출애굽기에 보면 갑절의 형벌에 대해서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사 절, 도직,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이십이 장 칠 절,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의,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구 절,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낙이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이거는 가장 대표적인 이 갑절의 배상에 관한 형벌에 관련된 구약의 법칙입니다. 제가 이것을 설교할 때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사실 이것은 이십일 세기에는 잘 적용되지 않는 원칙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손해를 입었습니다. 많은 재판을 해본 변호사님들, 또 직접 판결을 내린 판사 출신들의 이야기를 들-, 들어보면 이 보상이 다 이루어지냐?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손해를 입증하는 입증 책임이 피해자한테 있기 때문입니다. 또는 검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쏟아서 승소를 했다 하더라도 받고 나서 여기저기를 떼놓고 실질적으로 내 손 안에 들어오는 것을 보면 내가 이러자고 이것을 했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너무나 많고 대부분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전 세계 아주 드물게 이 갑절의 배상이 적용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업비밀을 침해한, 예를 들어 한국은 그러지 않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일 대일의 원칙이 아니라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는 것이 있어서 몇 배로 물어줘야 되는 배상이 간혹 나옵니다. 그러나 그거는 굉장히 쉽지 않고 십 년 이상 끌 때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출애굽기 이 부분을 설교를 할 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갑절을 배상하라고 했을까? 그것이 공정한가? 이것은 낙이나 소를 도둑맞았는데 그것을 찾게 됐습니다. 다시 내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일 대일로 찾았기 때문에 그것이 끝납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죠. 갑절에 배상하게 함으로써 일 차적으로는 범죄를 짓지 못하게 하는 사회적 보호망의 역할을 일 차적으로 하고, 두 번째는 그 피해를 입은 사람에게 물질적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그것을 취득하기 얻게 되기까지의 모든 노력과 시간 그리고 마음까지 위로를 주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굉장히 정당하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억울하게 내 딸이 정말 불안당한데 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상대방의 징벌을 가한다 하더라도, 법적으로 한다 하더라도 그 마음에, 그 인생의 치유가 됩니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가치라는 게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온전히 보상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출애굽기가 처음 쓰여졌을 때 모세는 보통 주전 천삼백 년, 주전 십삼 세기라고 이야기하죠. 천삼백 년에서 천이백 년 그 사이를 이야기합니다. 이미 그때부터 하나님은 이처럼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배상도 배려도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또 이렇습니다. 반대로 갑절의 보상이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게 됩니다. 갑절의 보상, 갑절의 배상, 갑절의 몫. 예를 들어서 출애굽기 십육 장 오 절의 가장 대표적인 것, 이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에서 만나, 특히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둔 것에 갑절이 되리라. 왜 그렇습니까? 주일날, 즉 그 당시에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쉬고 예배드리라고 했기 때문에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토요일은 쉬어야 돼서 금요일은 토요일의 몫까지 하나님께서 갑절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십육 장 이십이 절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 곧 하나의 두 오멜씩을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리며 그렇게 나와 있는데, 이 더 거둔 자나 덜 거둔 자나 모든 이스라엘 지파에게 나눠주면 딱 맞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더 몰래 거둔 사람은 그 다음날 썩었다고 먹을 수 없게 되었다고 이야기하죠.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철저한 하나님의 공정을 이야기합니다. 배상을 이야기하고 보상을 이야기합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희의 형벌에 대해서 갑절이나 받았다라는 이 말 억울합니까? 이사야서 육십일 장 칠 절에는 반대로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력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똑같은 하나님이신데 이럴 때는 두 배나 니네들이 억울하게 맞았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다른 곳에서는 너희들이 너희들이 잘못한 것보다, 너희들이 손해 입은 것보다 배나 이득을 취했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똑같은 한 분이십니다. 그것은 이 두 상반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고 지극한 공의를 이야기해 주십니다. 사무엘상 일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명한 구절이죠. 아기를 못 낳은 한나에게 남편은 오히려 더 사랑해서 그에게 이렇게 해주십니다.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어떻게 보면 이 남편의 입장에서는 정말 사랑하는 아내에게 미안함도 있을 것이고 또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힌 악인들을 처벌하듯이 그렇게 처벌하시지 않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원칙입니다. 하나님의 매를 드실 때는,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매를 드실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늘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의를 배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공정과 정의를 배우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를 드시더라도 내가 싸매어 고쳐주시겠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떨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마음에 닿도록 위로를 받겠구나. 이 중에서 그 누구 하나도 아이, 하나님 너무하셨어요 라고 말 못하게끔, 모두 다 동의하게끔 마음에 아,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어. 내 죄에 비해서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지. 그렇게 생각을 하도록, 그렇게 마음에 수긍이 가도록 외치라고 하시는 거구나. 여러분은 하나님한테 늘 두 배 갑절의 형벌만을 받습니까? 아니면 충분하고도 부족하지 않고 공정한 두 배 갑절의 완벽한 위로를 받습니까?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많은 대적자들 또는 내 스스로 잘못해서 조금은 어려움에 놓여 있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게 되고 정말 충분하고도 부족하지 않는 공정한 두 배 갑절의 완벽한 하나님의 위로를 마음에 닿도록 받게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제가 대학원을 졸업하고 신학교를 들어가서 어, 대학원을 졸업했습니다. 정말 사업도 다 내려놓고 그렇게 들어갔습니다. 제 딴에는 야, 정말 나 같은 사람은 어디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하고 약속했듯이 박사과정을 들어가서 박사학위를 받아서 제가 은퇴하면 더 이상 아, 정말 육십이 넘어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더 이상 돈도 벌 수 없는 때가 되면 정말 아프리카 그동안 후원했었던 신학교에 가서 신, 신학생들을 말씀으로 가르쳐야지. 그래서 박사학위를 받기 위해서 박사과정을 신약학에다가 신청을 했습니다. 교수님도 제가 친했기 때문에, 또 제가 대학원 때 신약학회를 했기 때문에 교수님도 저를 참 좋아하셨고, 어, 내가 너를 뽑겠다고, 그러고서 이제 들어오라고 면접 보고 시험 치라고 했어요. 시험도 치고 최종 면접을 보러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최종 면접을 볼 때 제 뒤에 다른 사람이 또 구약학으로 신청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도 나이가 많으셨는데 한 열 분의 교수님이 쭉 앉아있고 비교하면서 이렇게 면접을 보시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떨어졌습니다. 저 대학원 때 성적 좋았거든요. 평점이 아주 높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분은 우리 감신의 대학원 출신도 아니고 모 대학, 유명한 서울에 있는 아주 큰 대학의 교수님이셨는데 에, 구약을 좀 더 배우고 싶다고 구약 교수를 찾아가서 얘기해서 시험을 치게 했는데 신학대학원 성적도 없는데 그분은 이미 교수시니까 아, 조건이 되니까 그분이 붙어버렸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속상했습니다. 너무 속상할 뿐만 아니라 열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한테 그때 떨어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러실 수가 있냐고 그랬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위로를 어떻게 해주시냐 하면 하나님은 더딘 것 같지만 빠르셨습니다. 제가 다시는 신학교 안 간다고 박사과정 하나님이 떨어뜨리겠으니까 저 다 때려치고 나중에 신, 아프리카 신학교 가는 것도 안 하겠다고 하나님이 뭐 알아서 하라고 떨어뜨리, 저를 보내려면 하나님이 저를 붙여주셨어야지 떨어뜨려 놓고서 저보고 가라면 됩니까? 그러고서 안 했습니다. 학교도 안 찾아갔습니다. 그러자 여름 되니까 교수님이 자꾸 전화 오시는 겁니다. 그래도 학교에 와서 과거처럼 도서관에서 책도 보고 어, 너무 안 하면 머리가 굳어져서 나중에 못 따라온다고 자꾸 학교를 일주일에 한 번씩은 나와서 자기랑 아, 토론도 하고 책도 읽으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하도 전화가 와가지고 그러고 나서 어, 시월쯤에 제가 갔습니다. 그런데 십일월이 돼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갑자기 어, 학계가 개편이 된다는 겁니다. 학제가 개편이 에, 돼서 승인이 났다는 겁니다. 박사과정이 원래 삼 년 과정이었는데 이 년 과정으로 바뀌었답니다. 그래서 그 다음 그, 그해 제가 시험을 쳐서 제가 합격을 했고 졸업을 그분하고 같이 했어요. 예, 그 박, 졸업이 아니라 어, coursework이 그분은 삼 년을 해야 되고 저는 이 년을 해서 coursework 마치고 논문은 들어가는데 똑같이 예, 마치고 논문을 들어가게 됐습니다. 저는 돈도 이 년치만 냈고 기간도 이 년치만 하고 일 년을 땡겼습니다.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죠. 이게 뭐 그렇게 대단한 거라고요. 그렇지만 저는 그 당시에 정말 저한테는 세상에 이런 일도 있을 수 있을까? 마치 저 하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학교 전체에 에, 학제를 바꿔놓으신 것 같은 그런 위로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 살다 보면 매우 더디는 것 같은 게 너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게 그 열흘이면 가는 길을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년을 헤맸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전 역사를 통해서 보면 심지어 그 이후에 예수님 시대까지 이 광야에서 있었던 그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돌보셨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하셨는지 이 광야 정신은 그야말로 성서의 구약뿐만 아니라 신약의 아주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런데 도대체 뭐가 사랑이야 라고 묻는다면 이 광야에서 돌보시고 인도하셨던 그 과정이 없었다면 과연 온전히 그들이 이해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그들 얘기하기 전에 저희들도 잘 이해를 못했을 겁니다. 성전에 갇혀있지 않는 자유로운 온 세상을 펼치시면서 주인이라고 온 세상을 다스린다고 자유롭게 활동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성령님을 우리가 신약성경에 써 있다 하더라도 그렇게 자유롭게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해할 수 있을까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자유롭게 광야를 움직이시면서 활동하신 하나님의 역사, 사실은 우리가 돌아가는 것 같지만 늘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에게 충분하고도 부족하지 않는 공정한 두 배 갑절의 위로를 주십니다. 내가 지금 현재 몸이 좀 아파도 그거는요, 불편할 뿐입니다. 사업이 조금 어려워도 그거는 하나님 앞에서 불편할 뿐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갑절의 위로를 주십니다. 그 갑절의 위로를 주신다는 그 약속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도 마음에 와 닿는 그런 위로를 받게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 때 보면 도저히 인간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가 아픈 거는 그 누구보다도 내가 아프다. 내가 너를 구원해 주겠다. 갑절의 보상을 해 주겠다고 위로해 주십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비록 잘못하더라도 갑절이나 이미 형벌을 받았다고 인정해 주시면서 그 기간을 단축해 주시고 더 많은 은혜를 끼쳐 주셔서 우리로부터 하나님의 의를 배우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그 기쁘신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사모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우리 앞에 펼쳐지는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만을 믿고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경우에라도 우리가 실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의 자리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오늘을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